내가 뭐 코로나라든지 어떤 개인적인 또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. 뭐 사업이 안 돼가지고 장사를 못 해.
네.
그래서 내가 이자를 못 낼 때가 있잖아. 대출.
네.
뭐 한 3억 받았는데 대출 이자를 내가 못 내.
음.
이럴 때는 은행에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야? 이자를 오히려 감면해 줘야지.
감해줘야 음.
왜? 3년간 냈었으니까
네.
네.
성실한 게 입증됐잖아요.
음.
네.
그러면 기회를 줘야 돼, 안 줘야 돼? 근데 어떻게 합니까?
줘야죠.
그냥 연체 붙이죠.
음, 음.
그런데 경기가 지금 좋아요, 안 좋아요?
안 좋죠?
안 좋잖아.
음,
네.
그럼 경기가 안 좋으니까 이 금융 연봉이 올라가, 안 올라가?
음.
연체가. 수익이
올라가죠.
자꾸 올라가죠.
올라갔다는 거잖아요.
네.
음.
이 사람이 경매에 들어가던 사업으로 해서 뭐 가정이 풍비박산 되던 뭐 자살을 하던 뭐 아니면 뭐 신용불량자가 되던 어쨌든 나는 이자를 세게 받는다는 거 아니에요.
음, 음, 음. 네.
기업을 하다가 안 됐을 때 그럴 수도 있잖아.
음,
네.
그리고 지금 대학생들이고 뭐고 다 대출이잖아요. 학비도 대출, 또 집 대출.
음. 네.
그럼 지금 경매도 굉장히 많이 늘었단 말이에요. 지금 경기가 안 좋아져 가지고 또 기업도 뭐 건설회사라든가 이런 데도 뭐 되게 지금 되게 분양이 안 되고 막 여러 가지 총체적인 건데 이 기사를 제가 올해만 본 게 아니에요.
어, 음, 음.
장